네, 안녕하십니까. 등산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속리산 자락에 있는 막장봉 산행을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생곡 휴게소인데, 여기에서 제수리재까지는 약 10분 정도 가면은 제수리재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주차를 하고 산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다행히도 오늘은 비 소식이 없습니다. 없고 산행 중에 조금만 습할 것 같은데, 제가 습하지만은 일단 비가 안 오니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제수리에서 막장봉을 올라 심해사리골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쌍곡 폭포는 인기가 많은 폭포로 많은 관광객이 이렇게 여름에 찾는 코스입니다. 폭포가 아름답고 좀 괜찮게 멋지고 하니까 거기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그런 멋진 풍경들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수리재에 도착했습니다. 산행 버스가 한 2대 정도 왔는데 이분들하고 같이 산행을 즐기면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산행 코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제수리재에서 막장봉을 올라 막장봉에서 심해사리골로 하산을 하여 쌍곡 계곡을 지나 쌍곡 휴게소까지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산행 시간은 제수리재에서 막장봉까지 약 2시간 30분, 그리고 쌍곡 휴게소까지 하산하는 시간은 약 2시간입니다. 총 산행 시간은 4시간 30분이며 여유시간 포함해서 약 6시간 정도 산행 시간을 갖고 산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수리재에서 막장봉 3.6km입니다. 처음 한 10분 정도만 가면은 이빨바위라는 그 바위가 나오고, 이빨바위를 지나 투구봉을 지나 기암들이 많은데, 초반에 조금 이런 숲길을 지나면은 기암들을 구경하면서 이렇게 산을 오르기 때문에 산행하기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현재 한 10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여기가 이빨바입니다. 이빨 모양으로 돌돌이 되어 있다고 해가 이빨바위라고 합니다. 형상이 얼굴 형태가 공룡의 형태, 공룡 머리의 형태고, 이빨 모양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빨바위에서 한 10분 정도 지나왔고 여기 첫 번째 데크 계단이 나옵니다. 막장봉은요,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나무에 저런 표지판이 있습니다. 구름에 완전히 가려 있지는 않습니다. 아래까지 조금 보이는데 현재 사방이 운무들로 잔뜩 가려져 있습니다. 현재 10시 20분이고 막장봉 1.8km 남았습니다. 두 번째 데크 계단입니다. 여기까지 10시 25분. 여기가 투구봉입니다. 여기가 투구봉인데 이 산에서 여기서 바라보는 것보다 조금 더 가서 이쪽을 보면은 바위 모양이 투구 모양까지 생겼다 해서 투구봉이라고 합니다. 작은 소나무 두 그루가 이렇게 지키고 서 있습니다. 2.1km 왔고 장성봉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통추문 가기 전에 이런 좁은 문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우회길도 있지만은 이런 길을 따라 오는 것도 재밌습니다.
나 여기 저 마요 일단 찍고.
여기가 천지바위라고도 하고 의자바위라고도 하고 분화구바위라고도 합니다. 저기가 의자 모양이라 해가 의자바위 또는 분화구바위. 이 바위 자체가 또 백두산 천지를 닮았고 저희 천지 모양 이렇게 해가 천지바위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예, 천지바위, 일명 의자바위 여기까지 지금 현재 1시간 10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전체 전망이 지금 하나도 안 보이고 한데, 이거 보시면 요쯤 이렇게 막장봉 정상이 있습니다. 한 1km 정도 남짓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저쪽으로 갔다. 소나무 멋지지 않습니까? 소나무를 좋아하는데, 바위 틈에서 자라는 소나무 멋집니다.
지금 주변 경치를 전혀 볼 수가 없어서 많이 아쉽습니다. 현재 이 숲길을 지나고 데크 계단이 나오는데 계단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서야 됩니다. 올라서면은 슬랩 구간에 큰 바위 구간이 나오는데 그 바위 구간의 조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현재 1시간 20분 정도 왔고, 막장봉 1km 남았습니다.
순식간에 막 반 이상 꽉 차더라고요, 이거를.
여기가 아래가 그렇게 많이 큰 슬랩은 아니지만은 바위 전체가 이런 슬랩 구간 같이 이렇게 매끄럽게 뻗었습니다. 여기가 통천문입니다. 이쪽 길에서 길이 막힌 것 같지만은 길이 나 있습니다. 예, 막장봉 정상에 왔습니다. 예, 막장봉에서 10분 정도 내려왔습니다. 절말 주차장 방향이 있는데 직진은 장성봉이고, 좌측으로 가면 절말 주차장 좌측 방향으로 5.2km 진행하겠습니다. 장성봉은 여기서 한 1km 정도 남았는데 왕복 한 40분 정도 하면은 다녀올 수 있습니다. 장성봉 갔다가 다시 이쪽 절말로 하산해도 되고, 일단 오늘은 장성봉은 패스하고 바로 하산하겠습니다.
막장봉에서 절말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길은 초반은 조금 가파릅니다. 조심해서 내려가셔야 되고,
예, 약 한 15분 정도 내려오면은 데크 계단이 나옵니다. 계단을 지나서 조금만 가면은 폭포가 나오는데, 오늘은 지금 계속 중간중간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안 온다고 했는데 약간의 비를 맞으면서 오늘은 전체가 우중산행, 그리고 전혀 전망이 보이지 않는 곰탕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간간히 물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예, 이제 계곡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막장봉은 속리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으며 막장봉의 유래가 절말 주차장에서 계곡길로 뻗어있는 시묘사리 골이 광산의 갱도를 닮았는데 이 갱도의 끝이 막혀있다 해서 막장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시묘사리 골의 끝에 있는 봉우리가 여기 이 막장봉이기 때문에 이름을 막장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앵산 폭포인데 현재 물은 많이는 않은데 어? 예, 절말 1.2km 남았고, 예. 이쪽 왼쪽 방향은 칠보산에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칠보산에서 하산하신 분들도 있는데, 예, 이쪽으로 가면 칠보산으로 갔다가, 예, 하산하는 코스이고, 예, 절말은 1.2km 남았네요. 지금 현재 비는 그친 상태고, 한 1.2km만 가면은 약 30분, 20분 정도, 예, 내려가면은, 예, 그 절말 휴게소에 도착합니다. 세탁이 오르는데, 예, 탐방 지원센터에 도착했고, 지금 시각은 2시 40분입니다.
여기 있네, 여기.
예, 절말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2시 46분. 예, 산행시간 거의 한 5시간 정도 걸렸고, 예, 절말은 이쪽에는 쌍곡 계곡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예, 물놀이 하러 오신 분들도 많고 해서, 이쪽은 지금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산행 시간은 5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산행은 조금의 여유를 갖고 산행을 하기가 좋으니까 시간을 잡으실 때 1시간 정도 조금 여유를 갖고 산행을 하시는 게 좋고, 산행 코스는 오늘 산행 코스는 약간 초급 코스입니다. 초급 코스이고, 점심시간, 휴식시간 다 포함해서 약 5시간 정도 소요됐고, 조금 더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한다면은 한 6시간 정도 소요될 걸로 예상합니다. 조금은 무더운 날씨지만 산행하기에는 괜찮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산행 코스를 잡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등산 트레이너였습니다.